구원 그러면 부정적이고 소극적인 차원에서만 구원을 이해해서 죄, 죄와 사망에서 벗어나면 이미 구원이 다 완성되고 끝난 것으로 이해하는 식으로, 믿음도 예수를 믿고 결단하고 감격하면 믿음이 다 끝났다고 생각을 하죠. 그 다음에 신자들이 기대하는 건 그 앞길은 이 믿음으로 형통한 길이 열릴 거라고 자꾸 기대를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얻은 구원과 우리가 이제 고백하고 나의 것으로 가진 이 믿음의 고백이 있자마자 하나님 뭘 준비하시냐면 환란을 준비하신대요. 왜요? 이 믿음과 이 구원이 경험을 얻게 하신다는 겁니다. 아, 이거, 이거 이해하셔야 됩니다. 경험을 얻게 한답니다. 무슨 경험이 여기서 왜 필요하죠? 이거와 같죠. 이론과 실제의 차이를 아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가진 이론이 어, 우리에게 그 이론적으로 확보되어 있는 것이 실제에서 활용되고 능력이 되게 하는 훈련이 필요하다고 성경이 얘기합니다. 이런 경우는 다 사실 성도들에게 있습니다. 결혼해서 그 불타는 사랑이 얼마나 갑니까? 어, 저희도 뭐 한 일 년 남짓 간 걸로 알고 있는데, 사랑은 진심과 열정이 전부다라고 생각하죠. 동일하게 믿음도 진심과 열정이 전부라고 생각합니다. 이해에 관한 문제고 결단의 문제라고 생각하지 연습을 해야 된다는 생각을 아무도 안 합니다. 그 연습이 우리 현실 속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를 믿고 나서 제일 많이 기대하는 게 뭐냐 하면, 내가 예수를 믿기로 목숨을 걸고 작정했으니까 이제부터 하나님의 사람으로 멋진 인생이 주어지리라고 기대들을 합니다. 엘리야가 되고 모세가 되고 바울이 되고 요셉이 되는. 근데 그렇게 안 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계속 물을 먹이십니다. 아, 이렇게 표현해도 되나 모르겠네. <laughs> 그래야 수영을 배웁니다. 요셉이 어디서 크느냐? 시편 백오 편 십칠 절에서 보는, 어, 십팔 절에서 보는 바와 같이 그 발이 착고에 상하며 그 몸이 쇠사슬에 매었다. 쇠사슬이 그 혼을 꿰었다라는 이 표현은 요셉이 지금 완전히 정신이 나간 겁니다. 하나님은 도대체 뭐 하시나? 하나님을 섬긴다는 게 가치가 뭔가라는 가장 근본적인 의심과 절망의 자리에까지 그가 들어갔던 것을 말합니다. 나중에 이제 총리가 되고 내 인생과 저들 인생을 이렇게 간섭하여 이 경지에 오게 했구나 라고 확인해서 항복하는 것입니다. 믿음이 실력을 가져야 되는 겁니다. 구원의 충만, 믿음의 충만으로 가기 위해서는 환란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환란이 생겨야 우리는 우리의 한계를 봅니다. 우리의 한계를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필요성을 새삼스럽게 확인합니다.